바다에 오니까 좀 시원하다. 근데 여기 바다 맞나? 어, 저 배는 또 뭐지? 좀 <coughs> 근데 감기 걸렸는데 빨리 나와야겠다. 땅이 어디지? 저 섬으로 가면 되겠는데? 잠깐만, 근데 바닷속에 뭔가 있는 것 같기도? 아니겠지? 한번 살펴. 저거 뭐야? 뭐야, 저거 뭐야? 저거 뭐야? 아, 저거 뭐야? 없어졌다. 어디 간 거지? 와, 저 잠수부대 진짜 멋있다. 잠수부대가 아닌가? 아, 아무튼 옆으로 한번 볼까? 어떻게 저거? 저 사람 어떻게? 잠깐만. 어떡하지? 저게 뭐야? 이 저게 말로만 듣던 발로. 어떻게 하는 거지? 설마 나한테 오는 거 아니겠지? 이게 약간 진짜 고리 같아.